자, 안녕하세요, 제입니다. 자, A3 스틸얼라이브 드디어 업데이트 뉴스가 떴습니다. 삼월 이십칠일 금요일 업데이트 점검이 예정돼 있고요. 내일이네요. 어, 내일 오전 아홉 시부터 일부 컨텐츠가 이용이 불가하다. 어, 어떤 내용이 있는지 지금 컨텐츠가 너무 부족하거든요. 너무 부족한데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아홉 시 오 분부터 컨텐츠가 차단되는 거, 균열의 신전, 등대, 수정, 레이드, 포르테보님, 침공, 출몰 다 안되는 거네. 그쵸? 안됩니다. 점검 일정은 이십칠일 오전 아홉 시부터 열한 시 삼십오 분까지 두 시간 동안이고요. 업데이트 내용입니다. 다섯 지역 스카드 장비 던전 삼 층, 어, 드랍 아이템 추가. 장비 던전 삼 층 스카드 지역에 드랍 아이템을 추가한대. 어, 너무 이제 그 뒤쪽으로 올라가면은, 어, 사냥하기가 힘들어지기 때문에 스카드 지역에다가 백 레벨짜리 장비, 중급, 고대 배경을, 어, 넣는다고 합니다. 물론 잘 안 나와요. 백 레벨 장비 조각 희귀에서 고대 배경까지 획득할 수 있다라고 나왔는데, 제가 얼마 전에 업데이트 없이 배경템을 끼워놓고 돈 주고 팔아서 개쌍욕을 한번 박았죠. 어, 쌍욕을 한번 박았는데 바로 이제 반등하듯이 어, 스카드 지역에서도 고대 배경 장비를 얻을 수 있다고 나왔습니다. 이제 장비가 어느 정도 풀린다는 얘기겠죠. 툰톤이야, 투톤이야. 그 친구만 계속 잡으러 안 다녀도 되겠네요. 그 다음에 베르테온 분쟁지 장비 던전 아이템 드랍 확률이 소폭 상향되었다. 아이템이 너무 안 나와. 어, 그 아이나사드 같은 걸 제가 먹고 사냥을 했는데도 진짜 여지껏 악세를 딱 두 번밖에 먹지 못했어요. 드랍률이 너무 저조하지 않나. 아, 백 레벨 고대 고대 배경 조각 드랍 확률이 소폭, 소폭 상향이 된다고 합니다. 그 다음에 판톤, 아, 판톤이죠. 분쟁지 관련 개선이다. 한 대만 때려도, 어, 들어왔어요, 보상이. 근데 지금 분쟁지 던전 필드 채널을 한 개 추가하겠다. 어, 그리고 판텐의 리젠 시간을 조정하겠다. 매일 한 시에서 이십이 시 고정 출현하게 만들겠다. 네 시간 젠 정도 됐거든요. 자본 시간부터 네 시간 정도 젠이 됐는데, 어, 고정 출현으로 바꾸네요. 밤 열 시랑, 어, 오후 한 시. 그 다음에 보상을 조정하겠다. 어, 분쟁지에서 길드 아지트 및 던전 컨텐츠 이용 후 복귀할 시, 어, 분쟁지 필드 거점으로 돌아오도록 수정하였다. 이게 아까 전에 방송 중에 말씀해 드렸는데, 막고 있다가, 어, 아지트로 간 다음에 다시 그 자리로 바로 갈 수 있었는데 그걸 또 수정을 해버리네요. 어, 요런 것도 수정을 존나 빠르게 해버리네요. 자, 분쟁지에서 파티장의 소환 시 분쟁지 입구로 소환되도록 수정이 되었다. 입구 쪽으로 이제 소환이 된다고 합니다.
그 다음에 포르테 봉인 사 지역 오 지역, 어, 보상이 상향이 된다. 포르테 봉인 사 지역 오 지역 개인 보상 중 백 레벨 고대 조각, 그리고 백 레벨 고대 배경 조각이 상향이 된다고 합니다. 나온다는 얘기인데 뭐 만들려면 시간이 꽤 오래 걸릴 것 같아요. 지금 메인 퀘스트 열어야 되는데 아, 좀, 좀 더 보겠습니다. 배틀로얄 활 능력치 조정. 이거는 내가 초반부터 계속 얘기했어요. 활 사기꾼이다. 활이 배틀로얄로 대회를 여는데 캐릭터의 밸런싱이 안 맞고 능력치가 안 맞는다는 건 엄청나게 중요한 건데 활이 그냥 독보적으로 좋았습니다. 아, 독보적으로 좋았는데 일단 활의 능력치를 다운시킨다고 합니다. 그거 알아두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배틀로얄 상점에 백 레벨 고대 조각을 추가한다고 합니다. 고대 조각이 추가가 됐네요. 그러면 이거 배틀로얄 또 하셔가지고 고대 조각 사시면 되겠네요. 일부 스킬의 tooltip이 실제 데미지와 다르게 오, 오표기 되는 거를 수정하였다. 근데 솔직히 눈뽕이 존나 심한 게임이기 때문에 이거에 크게 신경을 쓰신 분은 없을 것 같은데 뭐 한번 살펴보세요. 기존은 얼마였고 변경 후 얼마가 된다. 뭐 이렇게 나왔네. 아, 소수점이 잘못 나온 거구나. 아, 삼 점 삼육 퍼센트인데 삼백삼십팔 점 팔 퍼센트. 어, 이건 너무 큰데? 아, 수치가? 아, 대리케 해드릴게요. 네. 마법사 같은 경우도 지금 수치 표기 잘못됐다. 암살자 같은 경우도 잘못됐다라고 얘기 나왔고, 분쟁지 던전필드에서 즉시 부활 시 쿨 타임 적용된다. 어, 그 다음에 다음 사용 시 쿨 타임 십 초씩 증가되고 최고 삼십 초 쿨 타임이 적용이 된다. 즉시 부활하면 어, 쿨 타임이 추가된다는 얘기죠. 파티를 맺고 배틀로얄 팀전 입장 시 간헐적으로 순위 보상이 지급되지 않고 기본 보상만 지급되던 수정이, 어, 고쳐졌다. 그 다음에 베니오스 물약바다 스킬 연출 및 사용이 정상적으로 되지 않는 현상이, 어, 수정이 되었다. 이 물약바다가 되게 좋대. 어, 이 물약바다 스킬을 써가지고 영 점 칠 초, 그 다음에 스킬, 스킬을 끼워 넣어서 쿨 타임 감소를 해서 영 점 칠 초에 한 번씩 쓰게 만드는 굉장히 좋은 스킬이라고 합니다. 근데 이게 정상적으로 사용되지 않던 현상이 수정이 되었다고 합니다. 오늘 활동에서 암흑 출몰 때 패배 시 암흑 출몰 참여 카운트가 증가되지 않던 현상이 수정되었다. B급 미만일 경우 미지급되었는데 화이트데이 사탕 일괄 지급할 것이다. 월드보스 헤라딤이 변신전에 처치될 경우 기여도 일 위를 해서 칭호를 주지 않던 이슈를 수정하였다. 레이드 및 균열 신전에서 부활석이 사용되지 않던 걸 수정하였다. 사망한 소울링커를 재배치할 수 없는 현상을 수정하였다. 그 다음에 코스튬이 나와요. 코스튬. 아, 역시 코스튬 사라. 어, 코스튬 능력치 있는 거 알고 계시죠? 그 다음에 이벤트 보상 지급이 있네요. 어, 점령전 길드 보상의 길드 자금, 길드 경험치는 별도의 수령 없이 곧바로 길드에 적용이 된다. 점령전. 어, 저번 주에 저희 졌죠? 네. 배틀로얄 최강자에 도전하라.
하, 배틀로얄 많이 하시는지는 모르겠는데 어, 뭐 최강자에 되면 뭐 보상을 줄 거라고 하네요. 최초 랭커의 영광을 차지해라. 누구보다 열심히 캐릭터를 육성한, 누구보다 돈을 열심히 쓰시면 뭐 선물을 주겠대요. 네. 뭐 이건데 지금 업데이트 뉴스를 봤는데 별거 없어요. 그냥 어, 지역에다가 고대 파편 추가한 거밖에 없습니다. 배경 아이템 고대 나오고 어, 조각석 주는 거밖에 없어요. 큰 업데이트가 없네요. 지금 에이쓰리가 제가 지금도 방송을 하고 있지만 컨텐츠가 굉장히 부족합니다. 뭐 거의 존버하고 할 게 없을 정도로 컨텐츠가 부족한데 다음 레벨이 좀 뚫려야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는데 일단은 요번에는 뭐 별게 없어요. 그냥 고대 장비 만들 수 있다. 그거 빼고 팬톤 어, 시간 조정된 거, 이것 빼고는 업데이트가 너무 미미한 것 같은데 일단 빠르게 업데이트 소식 전해드렸습니다. 자, 이상 제이였고요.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제에게 큰 힘이 되는 거 알고 계시죠? 감사합니다.